2022 1학기 중간고사 동대부고 5번 문제입니다. 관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바로 갑시다. 자, 첫 번째, 관성 크기는 질량에 비례하죠? 바로 틀렸고요. 쌤이 수업 시간에 많이 강조한 겁니다. 비례합니다. 두 번째, 관성은 정지 있는 물체가 운동을 하는 성질? 전혀 이상하죠. 정지 있는 물체는 계속 정지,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 운동이죠. 그죠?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이죠. 그죠? 틀렸고요. 3번에 물체의 속도가 빨라질수록 관성 커진다? 아니죠. 속도의 크기와는 상관없습니다. 됐죠? 속도와는 상관없어요. 됐죠? 4번에 미끄러운 빙판에서 바로 멈추는 것은 관성. 맞죠? 맞죠? 움직였어. 움직였어. 움직이다가 멈추고 싶어. 근데 계속 움직이는 거지. 관성. 그죠? 운동 상태를 유지하려는 성질이니까. 그죠? 맞네요. 그죠? 4번이네. 5번에 운동하고 있는 물체는 관성 때문에 등가속도? 등가속도 운동은요, 힘이 들어간 거야. 힘이 일정하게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속도의 변화가 일정한 거죠. 관성은요, 알짜 힘이 0일 때 얘기입니다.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 운동인데 안 변하는 거죠. 등속도로 가는 거죠. 그죠? 아니죠? 정답은 4번입니다. 되겠죠? 2022 1학기 중간고사 동대부고 5번 문제의 정답은 4번이 맞습니다.